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연구소 이민주입니다. 오늘은 영유아 건강검진 후 궁금증이 생긴 부모님들을 위해서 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발달지원 클리닉 소아청소년과 양동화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생후 14일부터 71개월 사이의 아이들에게 성장과 발달을 고려해서 만들어진 8차례 영유아 검진을 실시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저희 아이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부모님들이 관심이 많은 것이 바로 발달 검사죠. 우리 아이가 제대로 잘 크고 있나, 발달이 잘 이루어지고 있나 걱정인데요. 발달평가 검사의 경우 결과가 보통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되나요?
발달평가는 1, 2차 검진을 제외한 생후 9개월부터 71개월 사이에 6차례에 걸쳐 반복적으로 실시하는데요. 한국 영유아 발달 선별검사 KDST를 이용하여 대근육 운동, 소근육 운동, 인지, 언어, 사회성, 자조 6개의 발달 영역을 평가하게 되고요. 또래 수준 또는 또래보다 빠른 수준에 해당하는 양호, 해당 월령의 발달 기술 습득이 충분하지 않은 추적검사 요망, 발달 지연이 의심되는 심화평가 권고, 마지막으로 발달 문제로 이미 진단을 받았거나 치료 중인 경우인 지속관리 필요, 이렇게 4단계로 나오게 됩니다. 특히 심화평가 권고를 받을 경우 발달 정밀검사 기관을 방문하여 자세한 상태를 진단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심화평가 권고를 받게 되는 건가요?
각 영역별 점수 중 하나라도 그 월령의 아동들 중 하위 2.3%에 해당되는 경우라면 심화평가 권고를 받게 됩니다. 물론 각 영역별로 심화평가 권고 판정 기준 점수는 다른데요. 또 부모님이 또래 수준으로 평가하더라도 추가 질문에 대한 답변에 따라 영유아 건강검진을 진행하는 의사 선생님이 심화평가를 권고할 수 있습니다.
저희 육아연구소를 찾는 부모님들께서도 아이가 심화평가 권고를 받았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평소에 내 아이가 발달이 크게 늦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결과가 잘못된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영유아 건강검진 발달검사 정확도가 어떻게 되나요?
영유아 건강검진에 사용되는 KDST는 민감도와 특이도가 우수한 것으로 검증된 발달평가 도구입니다. 2015년 이전에는 외국에서 개발된 검사를 국내 버전으로 표준화하여 사용했지만 우리나라 아이에게 적합한 영유아 발달검사 필요성이 제기되었고요. 그래서 개발된 것이 KDST이며 개발 당시 민감도 0.88, 특이도 0.95로 신뢰도가 높은 검사입니다.
발달 지연을 변별하는 데 신뢰할 만한 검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검사가 문진으로 진행되다 보니 부모님들의 의견이 들어가기 마련이잖아요. 저도 그런 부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아이와 함께 놀이처럼 진행하면서 발달 항목들을 해낼 수 있는지 하나씩 체크해 보았었거든요. 사실 엄마 마음이 그렇잖아요.
내 아이 발달에 이상이 있다고 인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면 아, 내가 체크를 잘못했나? 내가 너무 체크하는 사항을 깐깐하게 봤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KDST는 말씀하신 대로 보호자 보고 중심으로 진행되는 검사다 보니까 보호자 판단에 따라서 과소 또는 과대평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KDST는 확진 검사가 아니라 선별 검사거든요. 따라서 심화평가 권고 판정을 받은 아이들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전문기관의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전문기관의 정밀검사가 필요한 거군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보면 말 못하는 아이 없다, 못 걷는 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때가 되면 다 한다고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또 저도 실제로 말이 느리다가 갑자기 말이 트는 아이들도 봤는데요. 그럼 다음 검진까지 기다려보는 건 어떤가요?
요즘 부모님들은 출산율이 줄어드는 만큼 보호자 역할이 처음인 경우가 많고 우리 아이의 발달이 또래에 비해 느린 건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발달을 하는 건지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발달평가에서 심화평가 권고를 받았다면 다음 검진까지 지켜보다가 영유아 발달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도 있으니 정밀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방금 골든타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이들 발달에도 골든타임이 있나요?
골든타임이라는 것이 특정 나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혹여 아이가 신경발달 질환이 있는 경우 치료가 늦어지면 치료 대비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발달 지연은 뇌 발달을 촉진시키는 치료를 통해 여러 감각과 운동 경험 제공으로 발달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영유아기는 긍정적인 자극과 치료에 대한 뇌의 반응이 가장 좋은 시기로 조기 치료로 2차적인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고 아이의 발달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반면에 아이들을 보면 발달 순서나 속도가 각기 다르잖아요. 어떤 아이는 뒤집기, 기어가기, 앉기, 걷기 순으로 발달하는데 어떤 아이는 기어가기를 건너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처럼 내 아이의 발달 순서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 한 항목만 지연이 되고 나머지 발달 부분이 정상이라면 더 기다려봐도 되는 건가요?
말씀하신 대로 어떤 아이들은 빠른 발달을 보이다가도 발달이 지연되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일부 과정을 건너뛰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유아기의 발달은 영역 간 상호 의존적이기 때문에 발달 지연을 보이는 경우 각 발달 영역의 문제가 중복되어 나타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각 발달이 서로 영향을 미쳐 증상이 복잡해지고 치료가 더욱 어렵게 됩니다.
말씀을 들을수록 정밀검사를 빨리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정밀검사는 어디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와 더 건강보험 앱에 들어가시면 건강인, 검진기관 병의원 찾기 메뉴에서 전국의 영유아 발달 정밀 검사 의료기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기관을 선택하시고 먼저 검사 가능 여부를 문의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부모 마음으로는 아무래도 중요한 검사이다 보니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영유아 발달 정밀검사 의료기관 찾기를 보면 정밀검사는 대학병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의료기관들이 있으니 대기가 너무 긴 한 곳에서 대기하지 마시고 검색하셔서 빠른 진료를 통해 진단을 하고 치료가 필요한지, 상급병원에서 진료가 더 필요한지 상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큰 병원에서 대기를 오래 하기보다는 빠른 검사와 치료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내 아이가 예를 들어 대근육 발달 지연을 보인다 또는 언어 발달의 지연을 보인다 하면 굳이 정밀 검사할 필요 없이 곧바로 소아신경과나 소아재활의학과나 소아정신과로 가는 건 어떤가요?
각 과로 먼저 가는 것보다 영유아 발달 정밀검사 의료기관에서 진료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진료과의 특성이 다른 만큼 진단이 유리한 질환들이 다르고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영유아기의 발달은 상호 의존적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정밀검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화평가 권고를 받은 영유아는 발달 정밀평가를 거쳐서 아이의 전체적인 발달 상태와 문제의 원인에 대한 평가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발달 정밀 평가를 거친 후 필요하다면 특정 진료과의 협진 또는 추후 경과 관찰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게 되면 어떤 검사가 진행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전문가 평가, 발달 정밀 평가, 원인 정밀 평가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모든 아이가 세 단계 평가를 받는 건 아니고 단계씩 평가 결과에 따라 다릅니다. 먼저 발달 전문가가 발달 지연 유무를 파악하고 확인될 경우 확진 검사를 통해 특정한 신경 발달 질환을 진단하게 되고, 신경 발달이 진단된 경우 각종 염색체, 유전자, 혈액 검사, 뇌영상 검사 등을 통해 원인 질환을 진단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네, 그렇군요. 발달 정밀검사 비용이 걱정되시는 부모님들께도 희소식이 있습니다. 심화평가 권고 판정을 받은 영유아에게는 건강보험 가입자는 최대 20만 원, 차상위 계층이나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40만 원을 국가에서 지원한다고 합니다. 다만 동일 내용의 발달장애로 등록된 경우나 확진 판정을 받은 경우에는 제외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지금 화면에 뜨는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지자체, 보건소에 신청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유아 건강검진 발달평가에서 심화평가 권고를 받은 부모님들을 위해 발달 정밀검사를 빨리 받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았는데요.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교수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유아 시기는 아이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심화평가 권고를 받으셨다면 괜찮겠지 지체하지 마시고 정밀검사와 상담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발달지원클리닉 소아청소년과 양동화 교수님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